왜, 있잖아. 네가 내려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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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엄마 손이 뭐 잘못했어? 뭘 잘못했는데? 네가 내려가면 되잖아. 쫄보 주제. 야, 쫄보. 왕, 왕한다, 왕. 쫄보 무서워 도망가는 거야. 어졌냐. 쫄보.
난장판이요, 난장판 아주. 난장판을 해놓고 아주 그냥 대자로 뻗어 주무시고 계시네. 응? 난장판을 해놓고 대자로 뻗어 주무셔요. 아이고, 어머머머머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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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더 자고 있어? <laughs> 귀여운 것. 방 좀 봐요, 방. 어? 여기가 레오 방인데 인형이며 아주 간식들이며 난리를 펴놓고 자기는 태평하게 아주 잘 자요. 띵 시끄러? 알았어. 주무세요, 아저씨.
꿀수박이래요. 제가 먹으려고 산 게 40평생, 40평생? 47년 평생 처음이에요. 선물이나 이런 건 사줘봤는데 제가 <laughs> 먹으려고 산 적은 <gasps> 무슨 일이야. 제가 수박 먹으려고 산 거 처음이랬더니 그 사장님이 골라주셨어요. 엄청 잘 익었죠. 한 조각 먹어보고 보관할 거예요.
왜 엄마 베개에서 잤냐 너? 네 자리 가서 자라.
오늘은 우리 조카랑 단둘이 데이트예요. 신랑은 회식 가고 <laughs> 급하게 나오라 그랬는데 번개로 이렇게 나와줬어요.
번개 모임.
<laughs>
또 닭발.
누가 보면 닭발 엄청 좋아하는 줄 알겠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빈속이 갑자기 이게 땡겼어요. 그죠? 유튜브 회의.
네. 근데 그거 알지?
<laughs> 유튜브 모임 회의.
유튜브 하는 사람들은 만나면 각자 카메라 그냥 계속 계속 찍는 거.
그러니까 <laughs> 우리 조카가 내가 자꾸 찍으니까 유튜버 다 됐대요.
난 참이슬, 고모는 세로.
<laughs> 고모랑 조카의 데이트. 짠! 세트 완성.
아니야, 나 오늘 운동하면서 다 봤어.
계란찜 세트 완성. 아, 오늘 꺼 벌써 계란. 어머, 랜선 한 잔. 짠! 랜선 짠! 뭐야? 뭐야, 이 뭐야, 얜 어디서 갑자기 나타났어?
사진이다, 사진이.
<laughs> 아, 영통하는데 지금 갑자기 막 난리 났어. 나의 응?
피앙세.
피앙세? 아유, 날 지키러 왔대요. <laughs> 너랑 나랑 몇 살 차이냐?
23살.
저 95년생이요.
아이, 에이, 그래 그냥 어쨌든 짠.
이뤄질 순 없죠. 혹시나 나 알고 있어가 나타나신 건가?
튀김 추가. 이렇게 빨라. 빨리 달려봐. 빨리 가봐. 빨리 가봐. 응? 빨리 가봐. 오, 빨라 빨라. 빨라. 엄마 간다. 엄마 간다. <laughs> 키야, 키야, 키야야, <laughs> 키야야.
레오 튜브지? 레오야, 얼굴이 이게 보세요. 여기 하도 머털도사 같아가지고 여기를 깎아줬더니, 응? 좋아? 좋으세요? 좋으세요? 좋으세요, 무지개? 레오씨? <laughs> 귀여워요. 오늘도 뜨거운 육수. 서방은 짬뽕. 팔당냉면 또 왔어. 아유, 아유, 이게 해장이지.
역시 나무젓가락으로 먹어야 돼.
국물 좀 이렇게 들고 후루룩 먹어봐. 아유, 짬뽕 곱빼기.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냉육수를 이렇게 따로 줘요. 이렇게 조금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차가운 거 먹다가 뜨거운 육수 먹었다가 차가운 거 먹었다가 뜨거운 육수 먹었다가. 해장, 해장. 육수 시급. 터졌어. 공깃밥 달랬더니 공깃밥이 대접이야, 대접. 아, 너무 웃긴다. 오늘은 저녁밥 냉면 사 먹었으니까 오늘은 집밥이에요. 집밥. 김치, 햄찌개, 핑크 소세지, 해남 친구가 맨날 선물 주는 김. 잘 먹겠습니다. 탈비네 시간 미용 시간이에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해요. 여기도 비서요. 아니, 손 쓰지 말고 이거 좀 찍기. 야, 너 팔이 그렇게 길어졌다.
그랬어.
아주.
아이고, 잘하네. 잘한다고 했지, 엄마가. 가만히. 자, 악수해. 머리가 이거 봐. 응? 응? 많이 컸어요, 우리 레오. 귀 팔락팔락. 응? 많이 컸지. 아유, 참말로. 너 팔이 너무 길어졌어, 레오야. 팔이 엄청 길어졌어. 응? 레오야, 팔이 다 길어졌어요. 팔이. 응? 어른이 된 것 같아, 갑자기. 응? 갑자기 어른 강아지가 된 것 같아요, 우리. 응? 지돌이. 우리 지돌이. 응? 어른 강아지가 된 것 같아. 야, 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짠짠짠, 쎄쎄쎄, 쎄쎄쎄, 하이파이브. <laughs> 응, 응, <laughs> 응.
도움 닫기 하면 올라온다니까. 도움 닫기 못해서 그러지.
익었어. 네가 엄마 자식아 좀 커도 컸다고 거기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 자식이 말이야. 물 마시고 심기일전 하려고? 아빠랑 놀아. 아빠랑 놀으라고. 아, 진짜. 아빠 가.
아빠 이제 자야지.
아빠한테 가. 아, 아. 아빠한테 가라고. 아빠한테 가라고. 가세요 좀. 아, 진짜. 가시라고요. 야, 아빠 점프해봐. <coughs> 아빠 점프. 점프 안 하냐? 일로 와봐. 아빠 불러봐, 점프. 아니, 아니. 일로 올라오면. 일로 올라. 일로 올라. 일로 올라. 일로 올라서 해봐.
아빠 일로 와. 점프. 그렇죠.
<laughs> 엄청 점프 잘해요. 아, 그래서 앞머리 잘라놨더니 진짜 사자같이 갈기만 엄청 많이. 또 뛰게. 또 뛰게.
아니, 엄마 불러야 돼.
이게 왜 머리카락을 자꾸 뜯냐고. 야, 너 진상, 김진상, 김레오 씨.
오늘의 몸무게는요. 901g. 901g. 응? 902g? 901g? 뭐야, 움직이지 마봐. <laughs> 901g이에요.
이거 안 먹어요?
잘 나오지.
너무 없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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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이 당신의 강아지 이름 뭔지 알아? 감자. 예? 짜장, 짜장, 짜장. 그럼 싱겁다고요. 열어달라고 지금. 그러니까 10개니까 500이면 보통 2개 먹어야겠어. 설탕. 감사합니다.
오잉?
자, 갔다 와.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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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laughs> 갔다 와. 그렇지. 너무 길어졌어. 너무 길었어. 손, 아이고 잘한다. <laughs> 잘했어요.
좀 안아줘.
근데 손, 손, 그렇지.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참.
레오, 레오. 레오, 레오.
엄마 장난.
당근. 레오, 레오. 레오, 레오. 레오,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엄마 간다. 잘 가. 얘 손 흔들어줘야지.
안녕. 안녕. 엄마 간다.
손 흔들어줘야지.
야, 안 따라와?
손 흔들어줘야지. 간대, 엄마. 엄마 간대.
레오.
엄마 간대, 엄마.
레오.
엄마.
어쭈. 아빠 껌딱지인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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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엄마 간대.
엄마 껌딱지야.
손으로 이렇게 해줘. 빠빠이 해줘. 빠빠이. 빠빠이.
어?
이게 엄마 아빠 자리라고. 엄마 아빠 자리라고. 여기다 다 갖다 놨냐고.
<coughs> 너 뭐야? 안 놀아준다고 시위하는 거야? 어? 너 시위하는 거야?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 삑삑이 다 올려놨어, 지금.
<laughs> 지 인형들을 내 자리에다가 다 갖다 놓고 너 시위하는 거냐고. 응?
헐, 저거 다 갖다 놓고 지금 지가 왕이 된 거야, 저기.
어머머머머머. 나 진짜 웃겨 죽겠다 너. 응? 너 웃겨 죽겠다. 알았어, 엄마 화장실 한 번만 갖다 놀아줄게. 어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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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쭈. 네 인형은 네 집에. 네 인형은 네 집에. 뭐야? 안 데리고 왔잖아. 네 인형은 네 집에 갔잖아. 뭐 갖고 왔어? 뭐 갖고 왔어? 뭐? 자, 네 삑삑이 여기 있잖아. 자, 삑삑이 구하러 가. 삑삑이 구해와. 내 삑삑이한테 관심 없어? 레오야, 방 좀 치워라, 방 좀. 방이 이게 뭐니? 응? 방이 이게 뭐야? 응? 애들을 저렇게 난리를 펴놓고. 아빠는 코를 왜 이렇게 크게 골아 쌓고. 돌고래. 데리러 갈지 말지 고민 중이야? 아까 다 올려놨잖아, 엄마 침대에다가. 네 친구들.